이거는 무조건 맞고 가감할 게 전혀 없어. 모든 부자, 자산가, 재벌들 이걸 다 한 사람들이야. 강남빌딩 황소장. 반갑습니다. 강남빌딩 황소장입니다. 오늘 영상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그 300억 자산가 로드맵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그거 하고 나서 뭔가 더 해주고 싶은 말은 없으셨어요?
없어.
없어요? <laughs>
<laughs> 그 내용을 내가 방금 또 봤거든? 완벽해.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어. 너무 맞는 말이야.
어,
내가 해왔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게 해서 해봤고 이거는 검증이 되다 못해 너무 확실한 얘기고 그냥 심플하지.
음,
돈을 많이 벌고 저축하고 재테크하고 현금으로 만든다. 1단계에서 부자 흉내는 얼마든지 낼 수 있다. 자산가는 이 네 단계를 다 거친 다음에 이걸 지속적으로 상승시켜야 된다. 이거는 무조건 맞고 가감할 게 전혀 없어. 모든 부자, 자산가, 재벌들 이걸 다 한 사람들이야. 뭐 돈을 엄청 많이 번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 갖고 부자 된 사람도 있잖아요. 이거야. 돈을 많이 벌었어? 모았어. 투자했어. 물론 그 재테크나 투자라는 게 자기 사업에 그분들은 투자한 것도 있지. 근데 그 사업에 투자했는데 투자한 것들 중에 일부는 부동산으로 가기도 했고 일부는 기술 쪽으로 가기도 했고 일부는 뭐 쪽으로 가기도 했지. 사업도 똑같아 사실은. 뭐 예를 들면 농부도 똑같지. 농사 지어가지고 많이 지어가지고 내년에 씨 많이 뿌리고 모이는 게 늘게 하고 그리고 또 그걸로 농기계 사고 뭐 이거잖아.
음.
그냥 자연 법칙 같은 거야.
근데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 빨리 번다? 뭐 그런 거에 대한 얘기는 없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뭐 유튜브 영상 보면 단기간에 얼마 번다, 뭐 단기간에 뭐 얼마를 벌었다, 얼마 부자가 됐다.
예. 예, 단기간. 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걸 믿으면 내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내가 모르는 뭔가 쉬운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런 걸 믿으면 사기로 가는 지름길을 타는 거예요. 쌀을 키우려면 봄, 여름, 가을 이거 거쳐야 돼요.
음,
2달 만에 쌀 나올 수 있어요? 3개월 만에 나올 수 있어요? 안 돼요. 안 되는 건데 된다고 하는 건 다 사기란 말이에요. 자, 어쩌다 한번 될 수 있어요. 제가 정말 양보해서. 그 어쩌다가 조작된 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게 정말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밟은 거.
음,
그걸로 내가 내 인생을 올인할 필요는 없죠. 정상적인 성장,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반석 위에 올라서는 거, 이게 인생에서 제일 확실한 거예요. 그거는 전 믿지도 않고 본 적도 없고 지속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거는 지속적인 유지 상승. 왜 전 카지노 그 드라마 좋아하는데 거기서 그 호구가 와가지고 한번 따니까 어떻게 돼요?
음. 아,
회사를 팽개치고 자꾸 그거 하죠. 도박에만 국한된 얘기일까요? 투자 어쩌고 어쩌고 폰지 사기 이런 게 다 그걸 기반으로 한 거예요. 쉽게 돈을 한번 벌게 해준 거죠.
음.
쥐약인지도 모르고 먹는 거예요. 성실하고 꾸준하게 해나가는 게 그냥 자산가가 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정확히 맞아요.
근데 최근에 2, 3년 사이에 강남빌딩 막 두 배, 세 배 올랐잖아요.
그럼 그 전에 샀다가 만약에 그 오른 시세로 팔았다면 그것도 단기 차익 아니에요?
자, 저는 애초에 강남빌딩 장기 보유라고 생각합니다. 단기간에 올랐어요? 좋아요. 그거를 차익을 얻었다. 왜 얻냐 이거죠. 저는 그거는 안 맞다고 생각해요. 올랐어요. 그러면 그걸 팔고 나면 세금을 내잖아요. 또 같은 건물을 못 산단 말이에요. 건물은 내가 얼마짜리를 갖고 있다가 팔면 그 건물을 다시 못 사죠. 세금 내지는 거래에 들어가는 비용이 들어가니까. 근데 왜 팔아요? 지속적으로 갖고 있으면서 그 건물을 활용해서 하나를 더 사는 게 맞는 거죠. 그 뒤에 하나를 더 사고 이래야 자산가가 되는 거잖아요. 제가 추구하는 거는 벌었다고 보여주는 걸 추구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유지 상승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지난 2, 3년간 많이 올랐어요. 좋아요. 그러면 그거보다 하나 더 건물 갖고 있다가 팔았다. 그럼 팔고 나서 그 돈 갖고 뭐 할 건데요? 다시 뭔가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2, 3년간 제대로 오르고 위치가 좋은 건물을 팔고 나서 그거보다 더 나은 걸 찾아서 합쳐서 한다면 오케이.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팔아서 차익만 얻고 지금 갖고 있다. 글쎄요. 그만한 투자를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 댓글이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300억도 부동산 300억이 아닌 현금으로 300억 만들 수 있는 단계가 되어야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양도세, 부채 다 빼고. 글쎄요. 저는 뭐 이런 명제를 던지는 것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네.
왜요?
이제 이 밑에 있는 다른 내용들도 얘기해주면 대출을 하면 300억 가지고 1000억 이상 빌딩도 살 수 있다. 뭐 너무 금액을 높게 잡은 거 아니냐. 1000억 빌딩 현금 300억 갖고 사면 별도로 소득이 세후 2, 3억씩 발생하는 거 아니면 못 버틴다. 1000억짜리 있으면 월세 좀 쓰고 살려면 대출 50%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어쩌고 저쩌고가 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거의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300억이 있는 분이 없을 것 같아요. 300억이 있으면 이런 얘기를 할 이유가 사실은 없거든요. 부채 빼고 300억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금액이 맞냐 틀리냐를 갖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도 시간 개념이 없습니다. 지금밖에 없어요. 여기에는.
음,
지금.
음,
3년 전에요. 100억 갖고 300억짜리 샀어요. 지금 그거 얼마예요? 못해도 500억은 되죠.
음,
그러면 100억 가지고 대출 200억 해서 300억짜리 샀더니 3년, 5년 지났더니 얘가 500억이 됐어요. 대출은 그대로 200억이에요. 내 자산 300억 됐네요. 야, 너 200억에서 세금 빼면 뭐 남아? 200억 플러스 됐지만 개인으로 샀으면 많이 내면 50% 내겠죠? 그래도 200억 됐네요. 법인으로 갖고 있었어요. 20% 냈어요. 그러면 200억에 20%인 40억 냈어요. 그러면 260억 됐네요. 안 팔고 앞으로 5년 더 있으면 얼마 돼요? 5년에 1.5배만 따지자고요. 1.5배면 엄청 짜게 따지는 거예요. 여기는 건물을 언제 사서 갖고 있으면 그 정도가 될 거라는 실제 경험한 얘기들이 없었어요.
음,
제가 보니까.
음,
네.
음,
음.
경험해본 자나 그거를 작게라도 해보고 있으면 이런 얘기를 사실 할 그게 좀 그래요. 300억이 있어야지가 아니라 300억을 어떻게 만들 건데가 없잖아요.
제가 말한 내용은 그걸 만드는 과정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금액 가지고 따지는 건 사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누군가는 만들어 가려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하려고 하는 건데 누군가는 누가 해놓은 거를 평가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평론가들이 영화 만들면 잘 만들까요? 완성이 안 돼요. 그냥 창작의 고통을 모르는 그냥 평가자. 물론 영화 감독하면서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안 해보고 하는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하는 사람이에요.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얘기를 하는 게 제 채널이에요. 사서 갖고 있는다. 어떻게 하면 벌까? 어떻게 하면 키울까? 어떻게 하면 소득을 늘릴까? 이게 인생의 핵심이지 누가 해놓은 걸 얼마가 적네 많네 이게 맞네 틀리네 하는 거는 뭐 제가 주로 생각하는 생각과는 다르죠. 누군가도 저를 판단하려고 하겠죠. 그렇지만 하는 사람을 하지 않는 사람이 평가한다는 거는 저는 네, 조금 뭐 그렇지 않은, 뭐 물론 제가 대중으로부터 인기를 통해서 뭔가를 하는 뭐 스포츠스타나 아니면 연예인이나 이건 맞아요, 그거는. 근데 뭔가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거고 발전시키는 거고 하는 거잖아요. 누군가는 세상 좋아졌네 이렇게 하는 거고. <laughs> 그러면 우리는 뭐가 돼야 되냐? 평가자가 아니라 행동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이루는 자와 발전하는 자, 노력하는 자, 달성하는 자. 그렇죠? 그게 제가 추구하는 일이에요.
소장님이 좀 동기부여 영상 많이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내가 알게 된 거를 얘기해 주는 거고, 일단 내가 찍는 대부분의 영상을 나는 내 인생의 궤적이라고 생각하거든. 지금 10년 넘게 했으니까 그 10년 넘는 동안 내가 했던 얘기들이 다 담겨 있으니까 어느 단계 이상 이르를 거란 말이야.
음, 음,
전 국민이 다 아는 단계까지 분명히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누군가는 나처럼 되고 싶은 사람이 있겠지. 내가 책 한 권에서 말할 수 없는 얘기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수십 년이 지나도 이 영상들이 남아있겠지. 뭐 유튜브가 망하지 않는 이상.
음,
망하더라도 다운 받아놓겠지. 그러면 그 사람이 내가 하는 말을 보고 따라가면 내가 했던 정도의 성공이나 성과나 발전은 이루게 해주고 싶어. 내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말했던 것 중에 한 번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말해본 적 없고, 내가 해보지 않은 거 얘기한 적 없고, 내가 이거 좀 그런데 하면서 얘기해 본 적이 없어. 그런 의미에서 하는 거야. 누군가 분명 볼 거니까. 왜? 내가 그런 게 필요했거든. 근데 그런 게 없었지. 과거엔 영상이 많지도 않았고 그런 분들이 연설하는 거나 뭐 다큐나 뭐 이런 거 조금 본 거밖에 없지. 근데 당사자가 나와서 수십 년 동안 얘기한 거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걸 내가 하는 거야.
음,
음.
이걸 내 형제가 보고 할 수도 있지만 내 자녀나 손자나 뭐 이런 후대 애들이 보고 따를 수도 있겠지. 어떻게 보면 업적 중에 가장 큰 업적이지.
음,
내가 성장한 거를 그대로 말을 하고 이런 생각으로 해야 된다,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거는 없다, 이거는 맞다, 틀리다. 이 얘기들은 시간이 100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을 얘기들이야. 난 그거 확신해. 왜? 100년 전의 책을 보니까 지금과 다르지 않아. 그럼 100년 뒤는 다를까?
음,
다르지 않을 거야.
음.
기술 발전은 엄청 할 수 있겠지.
음, 음, 음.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이거를 남겨놓는 거야. 누군가가 따라오라고. 그 사람이 그런 걸 또 만들 수 있겠지. 자기 방식으로.
그치.
그러면 이 영상을 보기 시작하고 그걸 실행했더니 어느 정도 된 사람들의 모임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카네기의 모임이 있는 거 알지? 데일 카네기 교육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쓴 여러 책이 있지만 그 사람이 직접 하는 얘기는 없어요. 젊을 때부터 다 남겨놓은 게 있어?
음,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강사들이 강의를 하고 그 교육을 다시 밑에 사람이 하고 또 한 사람 중에 또 강사 뽑아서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된단 말이야. 근데 사람마다 차이가 좀 있을 거 아니야. 물론 기본 줄기는 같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건 내가 직접 얘기하잖아.
음,
음.
이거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어. 영상을 보면서 정말 본인 생각과 똑같다 이런 분들이 막 있잖아.
음,
근데 그런 분들이 찾아오시잖아.
네, 네, 네.
근데 그분들이 소득이 높아 낮아?
높아요.
자산이 많아 적어. 적어도 몇십억에서 몇백억 되는 분들이랑 그리고 소득이 몇천에서 몇억 이상 내지는 10억 넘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분들 내 생각과 같다는 얘기를 하잖아.
맞아, 맞아.
성장에 정확히 맞는 얘기만 하는 거야.
음,
그래서 하는 거야.
음. 근데 저희가 강남빌딩 채널이잖아요. 근데 빌딩 얘기보다 <laughs> 이런 얘기를 좀 더 많이 하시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laughs> 강남 빌딩은 일단 보통 사람이 사기에는 쉽지 않은 일이지.
네.
음.
그러면 어느 정도 되고 있는 분들이 목표로 삼아도 좋은 거고, 된 분들이 사서 그거에 대해서 자기들이 확신을 가지면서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도 좋은 거지.
음,
그럼 이 두 분들에게 강남 빌딩에 대한 얘기 플러스 지금 하는 얘기도 같이 필요해.
아.
음,
둘 다 필요하다고 생각해. 사람이 성장하는데 단백질도 필요하지만 탄수화물도 필요하지. 더 성장하라는 의미도 있고 지금 본인이 외롭지 않게 느끼고 본인과 같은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알려주는 거고.
어,
쉽게 말하면 왜 무슨 미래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인류가 전멸했어. 근데 여기 뭐 조금 살아있어. 이 사람들이 계속 라디오를 쏘잖아.
어,
음,
찾으려고
어,
어, 맞아, 맞아.
생존자를. 나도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야.
와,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누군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고 성장을 추구하는 분들이 보고 도움받고 이 주파수에 반응하는 거지.
음.
그럼 그게 더 크게 성장하는 거지.
처음에 부동산 알고리즘 때문에 봤는데 이분 뭐야? 하고 만나러 왔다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상담 오셔가지고 저 몇 분이 그랬거든요.
맞아.
너무 도움이 돼서 진짜 따로 돈이라도 챙겨서 드리고 싶을 정도라고 몇 분이 그랬어요.
음.
신한은행. <laughs> 110. <laughs> 얼마라도 괜찮습니다.
후원 계좌 띄워줘.
<laughs> 말은 해야 마시고 또 돈은 받아야 마시라고 했습니다. <laughs> 고기는 씹어야 마시고. <laughs> 그렇게 도움이 되신다면 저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성장해서 또 강남 빌딩을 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또 그 상황이 되고 나서 저를 만나게 된다면 그런 얘기를 그날 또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네. 강남빌딩 황소장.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사실은 지난번 영상에 대한 리뷰로 시작을 했는데 이런 얘기를 가끔 한 번씩 해볼까 합니다. 앞으로는 뭐 예전 것도 그렇고 그런 게 필요하시면 이제 얘기해 주시면 아, 이 영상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봐달라고. 근데 참 그렇죠. 자기 영상을 자기가 리뷰한다는 게.
맞아. 그러네. 혼자 다 하는.
<laughs> 근데 정말 맞는 얘기예요. 이거 제가 이게 진짜 이거 아는 사람은 알 텐데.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